그 96년도에 제가 군관학교 가기 전에 우리 저기 저 황해도 평산에 땅 수리 공장이 있거든요. 그게 그 대수리 가느라고 가다가 그 자유주의에서 평양에 들어갔댔거든요.
음,
그게 우리 그 친구가 그러니까 장탄수하고 운전수들이 평양에 들인 거예요. 근데 운전수의 아버지는 저 칠총국이라고 그게 그 후방부의 장령 공급 과장이었어요. 그러니까 얘기를 말하면 장군들한테 후방물자 공급해주는 그런 과장이란 말이에요.
예,
그리고 이 장탄순의 아버지는 저기 저 뭐야 그 평천구역 행정위원회 부위원장이었거든요.
음, 어,
그래서 그 고난행군 때니까 근데 고난행군 때라도 그래도 뭐 간부들은 좀 낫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우리가.
예,
그래서 자유지에서 지금 평양에서 내려서 지금 들어갔단 말이에요 거기로 그 친구네 집 찾아서 그 들어갔는데 그 아침이었어요. 그 장영공급 과장네 그 친구네 집은 그 강북 백화점 딱 앞에 아파트거든요. 30층짜리 그 경비대 아파트라 그래요 거기서는. 거긴데 거기 들어갔죠. 그 들어갔는데 지금 우리 들어가니까 막 밥하는 거예요. 어머니 엄마가 그 집 엄마가 이렇게 밥에서 이렇게 상 차려주고 우린 다 먹었다고. 그래 나가는 거죠. 출근해야 된다고.
예.
이렇게 난 또 이렇게 그런 데 좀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. 저는 그러니까 우리 내 이게 이 집에서 먹어도 되나 이랬는데 그런 게 좀 있어요.
어. <laughs>
제가 이게 불편하진 않겠는지 해서 그 걔네 그 부엌 탁 이렇게 들어가 봤거든요.
음,
부엌 들어갔는데 쌀이 요만큼밖에 없는 거야. 그 쌀떡에.
예.
그래 나왔죠. 밥 못 먹었어요.
조금밖에 없는데,
네, 거기서 아들이 왔으니까
그쵸.
어, 아들 친구들 왔으니까,
아들 친구들이 왔으니까 예, 해준 거예요 밥을. 그리고 그다음에 그 행정구역 이렇게 행정위원회 부위원장이잖아 평천구역.
음, 음, 그치.
평천구역이 커요 평양에서도.
예,
근데 그 부위원장이란 말이에요 아버지가. 그러니까 가네 집은 좀 낫겠지. 이게 군대니까 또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고 또 거기로 간 게 우리 친구들이.
예,
근데 몰래 갔는데 몰래 갔다 세 명이죠. 세 명이 갔는데 근데 갔는데 가네 집도 똑같아요. 그래도 그 가네 집은 좀 나아서 두부국 끓여주더라고요. 두부국에 <laughs> 밥 해주는데 그다음 또 내 부엌 들어가 본 거예요 내가. 근데 그 집도 쌀이 없어. 그러니까 그때 간부들도 똑같았어요.
어,
근데 얘기하 보니까 무슨 북한의 간부들은 뭐 정말 특권층이라고 자꾸 말하고 그러잖아요. 북한은 제가 전번에도 말했지만 북한은 내후에 김정은밖에 없다는데요. 최고 지도자 내후에 최고 지도자밖에 없어요.
예,
다 같단 말이에요. 그리고 간부들이 노동자들이 먹지 못하는데 먹고 못 사는데 간부들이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죠.
아니, 종편 방송에서는 보면 아까도 그 군 뭐지 군에서 자기들한테 이제 국가에서 제공되는 쌀들 인민들 못 먹는 거 같이 나눠 먹었다,
음,
예.
어? 같이 인민들한테 다시 나눠주고 이랬다 그러는데 종편에서는 거꾸로 뺏어왔다라고 <laughs> 방송을 하더라고.
음,
아니요.
<laughs> 인민들 걸 뺏어왔고, 어?
그때 있잖아요. 김정일 위원장도 그 저 뭐야 이거 제기밥 먹으면서 다랬어요.
음,
제기밥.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어떻게 하냐면 우리 군관학교 때 우리 그 소대에 그게 97년이잖아요. 우리 소대에 그 오진우 영감, 예? 오진우 기통수 하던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. 기통수 하던
예,
음,
애가 있었어요. 친구가. 오진우 종중축종 북한에서 2인자라 하잖아요. 예?
예,
그 같이 이렇게 그 오진우랑 그러니까 김정일 위원장이 이렇게 현지 시찰 가게 되면 오진우 같이 가잖아요. 예? 같이 가면 그 밥을 자기네 도중밥을 사가지고 왔던 걸 준비해가지고 왔던 걸 먹지 못하고 그냥 가져다가 준다는 거죠. 애들을 기통수한테다가.
어,
그 기통수가 그 나이 제일 그러니까 부관들은 다 별 받고 그 큰 놈들이잖아요.
예,
부관 운전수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큰 놈들 안 주고 제일 작은 놈 기통수 제일 작으니까 제일 나이 어리니까 막내니까 걔를 준다는 거죠. 먹으라고. 그 주는 거 보면 제기밥이라는 거지 이렇게.
어.
제기밥에 안에 그 된장인 거. 예?
아, 김정일 위원장이 싸운
예, 그러니까 김정일 위원장이 싸가지고 그 제기밥 싸가지고 와서 오징어랑 똑같이 나눠 먹자잖아요.
도시락이, 예, 예,
그게 하나씩 한 덩이씩 주잖아요. 주면 그 못 먹는 거야, 쟤네도.
어,
그러니까 이렇게 차 타고 쫙 전국 오다 나면 보이잖아요. 자기들 눈에 사람들이. 예? 지나다니는 사람들, 그 불 꺼진 공장들.
음.
그러니까 그게 차마 너무 안 가는 거죠. 목구멍에.
고난의 때는 음.
그래 먹지 못하고 그냥 가지고 오면 죽어냈다는 거예요. 그 제기밥은 내 장군님 제기밥은 자주 얻어 먹었다고. <laughs> 그래서 그래 그러고 했어요 그 친구가.
당원들하고 간부들이 제일 많이 굶어 죽었다 이런 거는 아마 일반 탈북자들 다 알 거예요. 그 고난의 때. 근데 그 연예무 총리 있잖아.
예, 예, 예.
장도 도당 책임비서로 내려갔었잖아. 근데 내려가서 제일 먼저 했던 게 연예무 총리 정도 하면 장도당 책임비서 정도 하게 되면 엄청 높은 간부잖아요. 그 자강도에서 제일 생활이 힘들었다고 했죠. 꽃집. 우리 흔히 탈북자들이 말하는 꽃집이 그게 고난의 때 생긴 건데 어린애들이 먹을 거 없으니까 돌에 나가서 막 동냥하고 이래.
예.
그래서 그런 어린 꽃제비들을 몽땅 모아가지고 자기네 집에 같이 살았어요.
아, 연영무,
예, 연영무 장도당 책임비서가.
예,
그래서 그 어린애들 몽땅 하고 그다음에 누가 그 좀 연영욱 동지를 어떤 시기에 또 어떤 나쁜 거기도 인간 사는 세상이니까 나쁜 놈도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그 사람이 제이스를 잘못 올렸는데 뭐 집에 식물을 두고 있다. 이런 제의가 올라간 거예요. 연해문 총리가 지방 내려가더니 집에 식물을 두고 있다.
아, 자강도에서 식물을 두고 산다.
예, 예.
아,
그래서 위에서 평양에서 내려간 거예요. 어떻게 된 일이냐. 그럴 수가 없는데 내려가니까 그 어르신들 진짜 막 자식이 굶어 죽고 집에서 혼자서 살아남았고 어쩔 수 없는 어갈 데 없는 어르신들이 밖에 나와서 진짜 꽃집이처럼 다닌 거죠. 그 어르신들 몽땅 모아가지고 집에 같이 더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걸 잘못 알고 집에서 식물을 뒀다 했는데 이 어르신들이 무슨 일을 했냐면 그 자강도에 있는 고아들 그다음에 이런 꽃제비들 다 데려다가 밥을 먹이기로 하니까 그 밥을 연해문 총리가 해줄 수는 없잖아요.
어,
그러니까 이 할머니들이 집에 같이 살면서 이 할머니들이 점심 때면 마당에다가 큰 이 서해물 끓인 큰 가마 있죠. 그걸 걸어놓고 묽은 죽이라도 같이 크게 많이 쏘가지고 그 꽃제비들을 몽땅 한 곳에 나눠줬대요. 그걸 이 할머니들이 집에 같이 살면서 그걸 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간부들이 다 똑같이 공급이 되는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하고 나눠서 먹으려니까 더 많이 굶어 죽은 게 당원들과 간부들이다.
음,
이건 다 아마
우리 아내 있잖아요. 우리 아버지도 고난의 돌아가셨거든요.
음,
96년 6월 30일 날에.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당원이에요. 예, 그리고 우리 아내도 그 고난행군의 오빠하고 아빠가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그 아버지는 용성기 공장의 그 아변공이었어요.
음,
그래서 아변공은 또 이렇게 그 힘들잖아요. 아변공 일이. 그래서 아변공은 본래 이렇게 노동부 보험물자가 많이 나와요.
음,
그래서 그 사람들 식량 공급 기준도 다르단 말이에요. 그 고난행군 이전에는 잘 살았대요. 지금도 말하면 그러죠. 공산주의는 그때였다고. <laughs> 공산주의는 지나갔다 그런단 말이에요.
어,
네? 그렇게 잘 살았는데 그다음 고난행군 탁 들어서면서 쌀 못 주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데도 아버지는 계속 공장에 출근한 거죠. 예?
어.
아버지도 당원이란 말이에요. 예? 아변공이고 혁신자였고 굶어 죽었잖아요.
그러면 그 당시면 90년대 벌써 20년 전 아니에요.
네, 그렇죠.
그렇죠.
아, 20여 년 전이기 때문에 아, 한
네.
24년 전.
그때 돌아가실 때면은 그렇게 연세가 많지 않았을 텐데.
네, 그렇죠.
아,
우리가 많지 않았죠. 그러니까 한 48년생이거든요.
50대? 어,
GD 48년생이에요. 그러면 그게 한 50, 쉰?
음,
쉰 안 됐죠.
50이
49 정도.
40.
아,
예, 그 정도 됐어요. 49, 쉰, 이 정도 됐던 거죠.
그 나이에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 쉽게 말하면 음식이지 이제 식량 문제로 돌아가신 거잖아요, 지금.
예, 예.
아,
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북한에도 그런 말이 있긴 하죠. 그러니까 당원들은 그렇잖아요. 모든 사업과 생활에서 군중이 모범이 되어야 한다.
예.
예, 그 당원이 의무에 있거든요.
음.
근데 뭐 국가보안법 위반하는 건 아니겠지.
지난번에 그 뭐 입당할 때 그런데 모범이 군중의 모범이 돼야 된다며.
<laughs> 근데 그래요.
<laughs> 예. 예.
그러니까 어쨌든 먹을 게 생기면 먼저 나는 견딜 수 있잖아요. 예?
음.
그렇지만 나는 준비됐으니까 그리고 나도 내 가족이 준비됐잖아요. 아버지 결심을 우리 아내도 따르고 애들도 따른단 말이에요. 당원이 자식들이니까.
음,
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러지 못하잖아요. 네? 뭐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자기한테 차려지는 거 돌리는 거죠.
음,
근데 뭐 여기 얘기해 보면 뭐 조선노동당원은 뭐 특권층처럼, 예, 안 그래요.
특권층으로 생각하고.
우리 훈련도 하잖아요. 군대 때 뭐 전술훈련 행군길 가게 되면 당원들이 힘들어도 나도 힘들죠. 똑같이 장구리 메고 똑같이 훈련길 걷는데 그렇지만 신입병사들은 더 힘들단 말이에요.
음.
그 애들은. 그러니까 그 애들 무기를 내가 메고 배낭도 메고 그렇게 할까요? 당원들은.
아, 신병이 고참 꺼매는 게 아니고?
아니에요.
<laughs>
그게 혁명적 동지애죠.
예.
그런 동지애가 없이 그 집단이 유지 못돼요.
근본적으로 일심 단결로 버텨냈다라고 제가 들었다 그러면 맞는 건가요?
네. 네, 네, 그렇죠.
예.
예. 그러니까 그 어떤 사명감이 있는 것 같아요, 북한 사람들은.
음.
그러니까 저도 지금만 생각해 보면, 저는 한국에 와 있지만, 지나온 생활을 보게 되면 저도 이렇게 이 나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, 북한을. 예? 북한에서 살아온 내 인생을, 40년 인생은 참 값비싼 인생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, 지금도. 정말 다시는 그때처럼 살려면 살지 못할 것 같거든요. 그렇지만 그때 당시는 누구나 다 똑같았어요. 다 같이 굶고, 다 같이 힘들었고. 그러니까 별로 내가 힘들다는 생각을 안 했단 말이에요. 근데,
네, 원래 본래 사람이라는 게 같이 굶으면 버텨요. 근데 자기만 한 끼 못 먹으면 억울한 거고.
아, 글쎄, 예. 예.
어.
근데 이게 제가 이 자본주의 사회에 왔잖아요.
예.
이게 와서 이 부익부 빈익빈이 차이를 너무나 절실하게 절감하고 있어요. 예?
음.
절대 내 본인 자체가 그렇게 많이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본주의에 대한 환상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가. 제가 이게 여기 와서 이렇게 몸으로 체득하는 거죠, 지금. 예? <laughs>
네, 그래서.